타샤의 정원 만들기 이 팁이 이제 있어요. 여기 보면은 식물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떻게 해주면 식물이 기뻐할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고, 우리가 처음 식물을 심을 때 사실 여기서 잘 자랄지 그거 잘 모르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3개씩 사가지고 서로 다른 장소에다가 심어서 어디서 제일 잘 자라는지를 보고 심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잘 자라는 것을 이렇게 더 증식을 시켜서 했다고 하고요. 여러 해살이 식물, 그러니까 올해만 자라고 그 다음에 죽어버리는 게 아니고 여러 해살이 식물을 심어가지고 씨앗이 떨어져가지고 저절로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꾸밀 수 있게끔 그렇게 했나 봐요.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도 거기서 심고 나면은 분명히 우리가 심지 않은 건데도 어디서 밖에서 날아오는 씨앗들이 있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런 것이 내가 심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자랐구나라고 하는 걸 아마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런 거를 보고 감동을 느끼실 수 있어야 돼요. 예. 아, 이거 정말 생명 소중한 거, 어디서 이렇게 날아와서 얘네들이 이렇게, 응? 튀었을까, 뭐 이런 것들.